안녕, 오늘은 보미의 화장품 소개.
지난해 10월 이후 7개월 만에 다시 중국을 찾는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
먼저 립 제품부터 보여드릴 거예요.
시진핑 국가주석의 초청으로 1박 2일간 머물 예정인데 집권 5기 임기 시작 후 첫 해외 순방으로 중국을 택한 겁니다.
해볼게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것부터 시작해볼게요.
시진핑 주석과 푸틴 대통령은 포괄적 파트너십과 전략적 주요 국제 문제를 다룰 계획으로 전해졌습니다.
1번. 다른 제품들은 거의 다 이게 거의 다 이게 복숭아 향기가 나는데 딴 거는 거의 다 이상한 담배 냄새 같은 게 나는 거예요.
두 사람은 별도의 공동성명 발표를 통해 양국 관계의 협력 방향도 구체화할 계획입니다. 칠레 양자회담을 통해 양국 간 밀착 관계를 과시할 것으로 보이는데 미국과 서방에 대한 경고성 메시지가 나올지 주목됩니다.
그래서 가장 강추입니다. 색깔도 가장 예쁜 거예요. 담배 냄새는 거의 다 진해요.
시 주석이 푸틴 대통령에게 파리올림픽 기간 휴전을 요청할지도 관심입니다.
완전 이상한, 어머나. 약간 이렇게 약간 부러질 것 같아요.
앞서 유럽 순방 중 에마뉴엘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은 시 주석에게 역할을 해달라고 요청했고 시 주석도 수용한 바 있습니다.
미안해. 다음! 이건 아까 전에 그 틴트랑이었나?
从今 年习近平主席国际总统了解要签署 中对下双 边关系各领域合作以及共同关 心的国际地区问题交换意见。
아니다. 그 틴트랑 말고 이 틴트랑 같이 세트. 해저 제품.
푸틴 대통령은 리창 총리와도 만나 양국의 무역과 경제, 인도주의적 분야의 협력도 논의할 예정입니다.
발라줄게요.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불리해진 국제사회 입지와 서방의 경제 제재를 돌파하기 위해 중국과 전방위로 교통력을 다지고 있습니다.
이것도 약간 담배 냄새가 나긴 하는 제품인데 아, 안 나네요. 이거 말고 딴 제품이었나봐요.
방중 기간 러시아와 교류가 활발한 하얼빈을 들리는 것도 중러 양자 협력을 강화하겠다는 의지로 풀이됩니다.
이제 이 제품도 발라줄게요. 제 립 제품은 거의 다 올리브영에서 산 거예요.
신화통신과의 인터뷰에서 푸틴 대통령은 어려운 글로벌 상황 속에서 지난 5년간 중러 간 무역 규모는 2배로 늘었다고 소개하며 산업과 우주, 평화적 핵에너지 사용 등에서 더욱 긴밀한 관계를 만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아닌 것도 있어요. 아닌 건 제가 말해드릴게요. 약간 좀 반짝여져요. 많이 반짝이시는 거.
푸틴 대통령이 방중 이후 북한을 찾을지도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의 방중 초청을 수용한 만큼
한번 이거 뉴진스 저 콜라보한 제품인데 이것도 올리브영.
연대 강화를 과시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 올리브영 가시면 다 보일 거예요. 이거
베이징에서 연합뉴스TV 최성진입니다.
완전 완전 산뜻한 제품이에요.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어제 미사일 부대 미사일 군수 미사일 생산 실태를 점검했다고 조선중앙통신이 오늘 보도했습니다.
색깔 완전 예뻐요. 이것도 담배 냄새 안 나요.
김정은은 군수공장들의 상반기 생산 실적에 만족을 표시하고 올해 군수 생산 계획을 어김없이 수행해 전쟁 준비에서 획기적인 움직임이 많았다고 공개했습니다.
예쁜가요? 지우고 다시 딴 거 발라줄게요.
통신은 올해 상반기에 생산된 전술 미사일 발사대는 서부 작전집단의 화력 습격 연합부대에 배치된다고 밝혔습니다.
이거. 근데 이것도 짝꿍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제가 어디 갔는지 몰라요.
일각에서는 김정은이 생산에 능가한 전술 미사일을 개량형 240mm 방사포와 함께 러시아에 수출할 무기체계가 아니냐는 관측이 나옵니다.
없어졌어요. 이게 약간 그리고 부러졌어 있어요. 이렇게 각대 발라주는 거인데 약간
주미대사관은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재집권하면 주한 미군을 줄이고 방위비를 인상할 거란 우려가 나오는 상황에서 트럼프 측 인사들과 최대한 소통하기 위해 노력 중인 걸로 알려졌습니다.
손으로 약간 해줘야 돼요.
특히 문제 언급이 선거 유세 과정에서 나온 발언이란 점을 감안하면서도 다양한 경로를 통해 한국 측의 입장을 설명하고 정확한 인식이 전달되도록 노력하고 있는 걸로 전해졌습니다.
예쁜가요?
다만 이런 접촉이 미국 국내 정치에 대한 개입으로 여겨지지 않도록 신중하고 중립적으로 접근 중인 걸로 알려졌습니다.
딴 걸 발라볼게요.
조남성 주미대사는 한미동맹은 미국 대선 결과와 무관하게 제도화된 협력의 연속선상에서 계속 전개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제는 이제 약간 담배 제품 잘 많이 나는 제품들만 나올 거예요.
미국 바이든 행정부가 관세 폭탄을 예상하며 미중 무역 협상에 속도를 냈습니다.
이게 가장 많이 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예쁜 제품은 처음 봤어요. 모양이.
중국은 강하게 반발하며 즉각 취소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거는 한 저번 어제쯤에 산 건데, 아니,
원신부에서 보도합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예고했던 대로 중국산 전기차 관세를 25%에서 100%로 4배 인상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담배 냄새는 아니고 약간 술 냄새, 제가 술 냄새를 많이 맡아봤거든요.
반도체 장비 등 첨단 기술의 중국 수출 통제에 이어 본격적인 관세 인상에 나선 겁니다.
근데 색깔은 강추. 약간 코에 약간 많이 신경이 쓰이시는 분은 안 사셔도 돼요.
철강과 알루미늄, 전기차 배터리와 범용 반도체, 태양전지까지 중국 핵심 산업에 대한 관세도 대폭 추가되기로 했습니다.
이것도 올리브영. 이제부터 올리브영 아닌 것만 나와요.
백악관은 중국의 선동적 무역 관행으로부터 미국의 산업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라며 관세 인상의 불가피성을 설명했습니다.
이거는 해외 직구로 산 건데,
바이든 대통령은 중국은 경쟁이 아닌 부정행위라면서 비판했습니다.
이거는 해외 직구는 아니에요.
For too long it hasn't been fair, dumping the excess product onto the market at unfairly low prices, driving other manufacturers around the world out of business.
풀메디슨 비비스 퍼스널 컬러 립글로우 핑크.
집권 당시 광범위한 중국산 제품에 높은 관세를 밀어붙였던 트럼프 전 대통령은 다른 중국산 제품에도 관세를 더 매겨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게 약간, 이거는 저거 쿠팡에서 샀어요. 알리 제품 아니고요.
They should have done it a long time ago, but they've also got to do it on other vehicles, and they have to do it on a lot of other products.
무성해요. 제가 산 것들은 다 색깔만 보거든요, 저는.
중국 정부는 반발했습니다. 미국이 국내 정치적 이유로 무역 문제를 도구화하는 것이라며 즉각
가격도 보고. 잠시만요. 제가 산 것들 다 꺼내. 이제 한 제품 남았어요. 많이 있죠. 이것도 저 쿠팡에서 산 거. 두이셀 틴트 어링 밤 레어 코랄 2번입니다. 잠시만요.
엄마 옷 입어야 돼.
찍고 있다. 아, 싫어.
엄마 옷 입어야 돼.
야야야, 들어오지 말라고.
야, 엄마 옷 입, 너 나와서 해.
잠시만요, 여러분. 나와서 찍을게요. 엄마니까 언니가 자, 다시 시작해볼게요. 립 다시 저거 화장품 같은 거 다 가져와야 되거든요. 잠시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거 좀 세팅 좀 해놓고. 요호. 잠시만요. 제가 얼굴에 바르는 건 많이가 없어가지고 여러분 제가 립 제품만 이제 얼굴에 바르는 건 많이는 없어요. 그래서 그럼 다시 시작해볼게요. 이거입니다. 제가 지금 바른 제품은. 자, 이제 이거랑 또 하나 더 남았어요. 아, 하나 더 남았어요. 이거 다이소에서 산 제품인데 얼굴 하얗게 만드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이 정도로 많이 하얘져요. 화면에 많이 하얗게 보이지만 그렇게 많이 하얀 건 아니에요. 잘 안 먹었네요. 근데 약간 손에는 잘 안 먹었거든요. 제가 목욕을 했기 때문에 얼굴에 안 발라고. 보라색이랑 초록색이 있어요.
자, 해볼게요. 다음. 이거는 로션 같은 제품 같은 거예요. 이게 약간 자외선이랑 제가 저 로션이랑 같이 합체가 된 거예요. 이렇게 하나만 더 갖고 올게요. 이제 4개 더 남았어. 이제부터 하나만 올리브영이에요. 아, 2개 올리브영이에요. 이것도 눈에 바르는 거긴 한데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바르는 거예요. 반짝반짝거리게. 거의 아이섀도우랑 거의 비슷비슷. 제가 지금 화면이 잘 안 먹혀서 제 눈에는 잘 보이는데 화면에 잘 안 보이네요. 유유. 그러면 나중에 잘 보이는 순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나중에. 다음, 제가 가장 잘 바르는 거예요. 여기 제가 뭐가 많이 넣어가지고 바르고 있는 제품이에요. 하루에 한 500원 정도만 아니면 10원 정도만 짜가지고 얼굴에 세수하는 것처럼 비비면 돼요. 이거는 지금 못 보여드려요. 이것도 올리브영. 이게 올리브영이에요. 향수 코너에 가보시면은 이런 게 있거든요. 아니 근데 다른 향도 있긴 해요. 이런 거 꼭 찾아서 한번 해보세요. 네, 그럼 다음. 짜잔, 설화수. 설화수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백화점에 가면 있거든요. 바로 앞 코너에 걸어서 오면 미백, 자외선 차단, 기능성 화장품입니다. 딱 보여드릴 거예요. 잘 안 나오네요. 미니 제품도 하나씩 주시긴 하는데 그걸 엄마 드렸어요.
자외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바르면. 다음이 없나 했네. 잠시만요. 조금 더. 딱 하나 더 남았어요. 딱 하나. 이것도 립 제품인데 이것도 올리브영 제품이에요. 이거는 올리브영에서 창원형 광고 쪽으로 가시면 보이는 건데요. 약간 올리브영 약간 상태가 영 이상해요. 이렇게 팔았어요. 새 건데. 저도 저번에 이거랑 거의 비슷한 거 썼는데 있어요. 예쁜가요? 봐봐요. 안 되네. 그러면 아.